대한민국을 지키다가 하늘의 별이 된 이들을 기리기 위해 제정된 현충일. 이른 아침부터 대전 현충원에 들어가기 위한 차량이 출입구부터 길게 늘어서 있습니다. 묘역엔 참배객들로 인산인해를 이뤘습니다. 22년 전 군복무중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난 전우의 넋을 기리기 위해 모인 학사장교 동기들. 매해 현충일마다 묘비 앞에 서서 떠나간 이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두 명이 여기 순직해서 묻혀 있습니다. 그래서 두 명 때문에 계속 매년 찾아오고 있습니다. 마음도 착잡하고 먼저 간 동기들에 대해서 좀 마음이 안타까운 편입니다.
한 여성은 새벽부터 경남 함양군에서 6.25 전쟁 참전용사였던 아버지와 작은아버지가 모셔진 대전 현충원까지 왔습니다. 고인을 기리기 위해 자식들이 모두 한자리에 모이는 현충일은 명절만큼이나 중요한 날입니다.
가슴 아픈 어떤 그것도 있지만 아버지가 그렇게 나라를 위해 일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에 모시게 된 것도 저는 좀 가슴이 뿌듯해요.
이런 가운데 민족문제연구소 등 시민단체들이 대전 현충원 입구에 모여 백선엽과 유학성 등 친일 반민족 행위자와 5.18 민주항쟁 가해자의 묘를 국립묘지에서 내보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러면서 이들의 이장을 위해 하루빨리 국립묘지법을 개정하라고 정부와 국회에 촉구했습니다.
20년 넘게 지금 그런 규탄하면서 국립묘지법을 개정해달라고 요구하고 있지만 국립묘지법 개정 발의안은 항상 그 회기마다 있는데 담당 상임위에서 논의조차 되지 않고.
이날 대전 현충원에 최소 5만 명 이상의 참배객이 방문한 것으로 추산되는 가운데 이장우 대전시장이 현충원 추념식을 찾았고 김태흠 충남도지사는 충남보훈공원에서 열린 현충일 추념식에 참석해 국가수호를 위해 목숨 바친 이들의 넋을 기렸습니다.